우와, 우와, 이거 뭐야? 헐, 물 배수가, 와, 물 다 찼네 여기? 헐, 뭐야. 자, 신호가 걸린 김에 안녕하세요, 정식이의 정씨입니다. 날씨가 어제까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그날의 다음날, 오늘 7월 2일 아침 10시에 벌써 30도를 돌파하고 있답니다. 제가 오늘 가볼 곳은 여기 시코쿠 남서부 지역에 조선 궁녀의 무덤이 있다라고 해서 그곳에 가볼 생각입니다. 임진왜란 시절에 납치를 당했었던 조선의 여성분이신데, 이분이 여기 이 시코쿠 지역에 배를 어떤 식으로 짜면 되는지, 면직물은 어떤 식으로 재봉을 하면 되는지 그런 기술들을 많이 전파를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시코쿠 여러 지역의 부녀자들이 시코쿠의 남서부까지 와가지고 조선 여성분의 배 짜는 기술이라든가 뭐 재봉 기술이라든가 그런 거를 배웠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분의 성함이 없어요. 성함이 역사 기록으로 남겨져 있는 것도 없고, 묘비 명에도 성함이 안 적혀져 있고, 그냥 조선 국녀라고 해가지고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온 여성이라는 묘비명만 딱 있습니다. 이분이 얼마나 기술 전수를 잘 해주셨으면은 여기 시코쿠 분들이 그분의 묘까지 정성스럽게 만든 모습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가보죠. 쭉쭉 쭉쭉. 와, 해안가 너무 이쁘다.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일단 기분이부터 다르네요. 아우, 좋아. 여기서 이제 4분 남았어요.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뭐 이런 곳에 무덤을 만드셨대? 그러면은 이 동네에서 살다가 돌아가셨다는 얘기네. 아, 태양볕이 내리쬐는 일본의 그 어느 날, 그해 여름이었다. 조선 궁녀의 무덤이 있는 곳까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맞겠지? 아유, 거미 오지마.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무덤이네. 오라, 이렇게 되면은 다시 되돌아가야 되네. 기찻길을 넘을 수가 없죠? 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에. 찾기 어려워. 어딨지?
すいません。こんにちは。朝鮮国の、旗はどこにありますか？
はい。これ、そこのとこ、向こう出ますでしょ。
あ、はい。
それで左に行って、
はい。
ガード下のとこに突き当たるでしょ。
カードして。
そこを左行ってください。
ああ、はい。
本堂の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はい。ああ。 야, 마을 분이 아시는 게 되게 신기하다. 아, 이쪽에 있다. 아, 보인다. 보인다. 조선 궁녀의 무덤, 묘. 아, 여기다. 야, 그래도 관리를 해주시네. 조선 궁녀 묘의 유래. 이렇게 음각으로 파면은 나 잘 못 읽는데. 아, 여기구나. 제가 조선에서부터 왔습니다. 제가 드릴 건 없고 참이슬 하나 드셔요. 참이슬. 아유, 이 남의 동네에다가 좀 하기는 좀 그렇고. 이렇게 참이슬 눈에 보이는 데다가 좀 해드려야, 아, 한국인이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가는구나 라고 여기시지. 아, 사적 조선 궁녀의 묘. 나도 요거 묘비 요거 한번 해드려야겠지. 아, 뭐 할 거는 다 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기에 오셔가지고 일본말도 안 통하는데 얼마나 힘드셨을까. 에휴. 근데 이분의 성함을 몰라요. 남겨져 있는 자료가 없어요. 이분의 성함이 뭐였는지. 그래서 그냥 이 묘가 이름이 아니고 그냥 조선궁녀라고만 되어 있는 거예요. 조선에서부터 제가 왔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 시코쿠 남서부 외딴 시골 마을에 남겨진 조선 궁녀의 묘, 저는 다음 컨텐츠를 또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모두들 들어가십시오. 저는 여기 쿠로시오 공방이라는 곳에 왔어요. 쿠로시오 호보라고 해가지고 이곳에 뭐가 있냐? 바로 짚불로 가다랑어를 본인이 직접 구워가지고 먹을 수가 있답니다. 그래, 한번 들어가 보죠. 호이! 오. こんにちは。予約した場合の정이안と申します。今日のそのカツオの짚불구이。
6 あ、カツオの体験。
<laughs> あ、はいはい、そうです。
ですね、ご予約の体験の方はあちらになります。
あ、はい。
向こうの建物に恐れ入ります。
あ、わかりました。
건물이 틀렸네. 다시 가야지. 오, 여기구나. 아, すみません。予約した場合の정의안と申します。そのガツオの、なんだっけ、チプル食い。それを予約して、
予約してくれちゅうが。
はい。そうです。
ちょっと待ってよ。
はい、정의안です。ああ、はい。
験していただくカツオで、これが1300 円になります。
ああ、はい。はい。ああ、はい。
体験料、800 円いただいて、2100円になります。
はい。はい。はい。と。
ご飯とお味噌汁のセット、このお写真に載ってるカツオを除いたもの、400円でお付けすることができますが、400 円、はい、じゃあいただきます。
うーん。ああ、はい。では、まあ、転職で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아, 여기서 굽는구나. 예. 어이구, 사람들이 다 날 쳐다보겠네? 아싸, 여기에서라도 스타가 돼야지.
じゃあまずですね、このように塩をしてもらいます。
아, はい。あ、はい。
で、塩手に取ってもらってカツオにかけてください。
どのようがいいですか？
全体的に、うん。
このくらい？
まあ、一度かけてみてくださ
あ、はい。
い。で、もう少しこのかかってないところに。
あ、はい。
うん。
では、ちょっと。
<laughs>
はい。
裏返して皮の方も。
ああ、手で大丈夫ですか？
はい。うん、大丈夫です。
ああ、冷たい。
<laughs> はい。
ああ、ああ、美味しくなれ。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辺りに横にしておいてください。
ああ、なるほど。
皮を下にして。
は、皮を、これですよね。
はい。
ほほう。
うん。
はい。
じゃあ、火をつけて合図するんで、合図したら火になるべく近づけてください。
はい。はい。ああ、はいはい。
よろしいですか？
はい。
はい。じゃあ火つけます。
はい。うん。おい。おい、熱い。
お願いします。熱いです。 <laughs>
こうやってしてますか？
はい、そのまま、あ、大丈夫です。
あ、はいはい。
さっきみたいに同じようにお願いします。
はい。
熱いです。
ちょっとやばいですけど。
<laughs>
あ、これで終わりですか？
はい、これで焼き上がりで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
じゃあこれで切っていきますんで、空いてるお席どこでも結構なんで座ってお待ちいただけますか。
あ、はい。まあ、こっちがいいですかね。
あ、どうぞどうぞ。
はい。
はい。
와우, 바다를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네. 이거 여름에 못할 짓이다, 이거.
じゃあこれ体験していただいたカツオです。
오, 호호.
ご飯と味噌汁のセットになりますんでね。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아, 체험을 한 가츠오는 진짜 크게 주는구나.
あれ、醤油ベースです。
はい。
こちら柚子のタレ、フルーティーな感じのものになってます。
ああ、なるほど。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가다랑어 두께, 씨. 쌀벌하네.
맛있네. 다랑어 제가 비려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다랑어 타다끼. 와, 진짜 맛있다. 여기 앞바다에서 다랑어가 많이 잡힌대요. 아무래도 이쪽이 남태평양이잖아요. 그래서 다랑어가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두께가 제 손가락 두께. 와, 제가 먹어본 다랑어 타다끼 중에 최고. 와, 이 표면도 봐봐요. 표면도 장난 아니야. 와, 이 정도는 돼야 씹는 맛이 나지. 다랑어 타다끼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다니. 와. 자, 갑시다. とても美味しいでした。ごちそうさまでした。 지금까지 짚불로 구워 먹는 다랑어, 이 바다를 바라보며 먹어봤어요. 와, 와, 풍경도 너무 좋고 일단 재료가 달라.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와, 제가 다랑어 타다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 비린내 때문에. 와, 얼마나 신선한 재료를 쓰셨으면 비린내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 깜짝 놀랐네. 아, 다랑어 타다끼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구나 를 느끼게 되는 날이었어요. 새삼스레. 오우, 막 꿈틀꿈틀거려. 막 지금 입안에서. 어우, 어떡하지? 얼른 가야지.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씨. 이제 숙소까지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뿅!
미스 A 수지. 아, 맨날 맨날 보고 싶어요.
아, 미스에요 好きですか？
미스 A 수지, スジが好きです。ペスジ。
他のまあ K-POP グループは。
K-POP はブレイブガールズ、モモランドとか好きです。
ああ、あ、では、ここで働いてますか？
あ、働いてないです。向こうで働いてます。
ああ、向こうで。
ただ、韓国の方が来たって言ってたんで、珍しいです。
あ、ああ、あ、 <laughs> そうですか。
かわいい。韓国の方大好きです。はい。
あ、お名前は、よし、よし。
お名前、ヨシです。ヨシ。はい。あ、저 이름은ヨシ입니다。
あ、
なんだったっけな。韓国語いろいろ勉強したんですけど、당신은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ってあります、言葉で。
はい。あなたをいつも覚えてます？
思ってますよ。
あ、覚えてます。
あ、それ。
あ
당신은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あなたは誰？ <laughs> あなたはまあ筋ですよね。
はい、筋です。
あ、はい。
ミス A 筋。
あ、まあ、ミス A はもう終わりしますですけど。
いや、
<laughs> まあ、筋はまあ残ってるだから、はいはい。
待ってます。はい。ありがとう。
はい。
じゃじゃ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やすみなさい。
はい。おやすみなさい。はい。
おやすみなさい。
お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오, 저에게 일부러 인사해주러 오신 거예요. 제가 항상 사인을 외국에서는 한글로 적거든요. 왜냐하면 그게 어떤 나라를 가든 사인을 따라하지를 못해요. 그거를 한글 아는 사람이 아니면. 그래서 항상 외국에서는 제 이름을 그냥 적거든요. 근데 그 사인을 보고 오시고 와주셨어요. 오.
저기 보이는 섬으로 나를 데려가 주세요. 흩어지고 멀어지고.